제가 이 KCG 대회 일정에 대해서 이거 피피티를 좀 정리를 해놨어요. 그래서 일단 이거 좀 참고만 좀 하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만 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이제 이십칠 일까지는 워밍업 시간이었고, 이십팔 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, 그래서 지금 등록기간, 그리고 이십일 일부터 그룹 스테이지부터 해서 final stage, final stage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월드컵이랑 약간 같이 진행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월드컵이랑 같이 진행되는 개념이고, 어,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음. 등록 기간은 말씀드렸다시피 시월 이십팔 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, 그리고 회원수가 가장 많은 상위 삼십이 개 팀은, 어, 이제 뭐 삼만 달러 유에스디티에 해당하는 팬토큰의 상금풀을 공유할 수가 있대요. 어. 그리고 참가 요건은, 어, 선물 계정에 이제 삼백 달러 이상만 있으시면 돼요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삼백 달러 이상만 있으면 되니까, 어, 어렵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지금 가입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어. 그리고 보시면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예전부터 아시다시피 이거 상금에 대한 거고, 팀 prize 이제 풀인데, 어, 이제 뭐 이렇게 오 비트, 십 비트, 이십 비트, 삼십 비트 뭐 이제 이런 개념이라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인원에 비례해서, 팀의 인원수에 비례해서 팀, 그 팀 인원 개수에 비례해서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. 그리고 자, 팀 상금 크기는, 어, 아래와 같이 상위 팀 간에 이제 분배가 된다는 거예요. 일 등 팀이 이제 삼십, 이제 삼십 퍼센트 가져가고, 어, 탑, 탑 팔이 이제 가면 이십 퍼센트, 이제 뭐 탑 십육까지 가면 이십 퍼센트, 뭐 삼십 퍼센트 뭐 이렇게 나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. 그리고 캡틴한테 이제 십 퍼센트 떨어지고 일 등한테 삼십 퍼센트 떨어지고, 어, 이 부분은 이제 보시면 되는데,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나한테 떨어지는 내 십 퍼센트 상금을 여러분들한테 다 주겠다 이거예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어차피 제가 이제 디스코드 방을 만들 거고, 디스코드 방에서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할 건데, 어, 이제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모든 제가 베팅하는 걸 다 보여드릴 거예요. 보여드릴 건데, 보여주고 나서 여러분들이 어찌됐든 저찌됐든 수익을 잘 봐야 되는 거야. 근데 잘 봐서 결국에 저희 팀이 뭐 우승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순위권에 가서 상금이 저한테 떨어진다? 저는 그걸 여러분들한테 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. 그리고 이벤트 일 일 럭키 드로우예요. 그래서 이제, 어, 대회 시작 후 이제 전일 거래량이 이제 마-, 뭐 십만 달러 이상의 사용자 세 명을 매일 선정해서 뭐 천 토큰을 드린다고 합니다. 뭐 이제 이런 거 이제 뭐 이벤트도 만들고, 음, 이제 자격에 대한 참고사항이에요. 음, 그래서 열한 명의 구성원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이미 열한 명 넘게 있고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참가하시고 싶으면 참가하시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선물 계좌에 삼백 달러 이상, 그리고 대회 종료 시에 총거래량이 삼만 달러 이상 돼야 되고, 사실 이거 다 쉬워요. 이런 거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조작 주문 매칭 활동 다중계정 이제 뭐 이런 거는 이제 양빵 치는 사람들. 어, 양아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대회 그 부분은 마무리를 좀 짓고요. 여러분들 이렇게, 어, 제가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. 어, 알고 가시면 되고, 여러분들도 대회 좀 참여하셔서 같이 좀 수익을 같이 좀 보는 쪽으로 했으면 좋겠어요. 개인적으로. 어.